안녕하십니까. 백세 인생 상담소입니다. 오늘도 어르신들과 상담 나누었던 사례들을 통해서 노후의 생활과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도시에 사시는 어르신들하고 또 가끔 농촌에 가서 농촌에 사시는 어르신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때가 있어요. 원래 하는 일이 상담이다 보니까 장소도 가리지 않고 기간도 가리지 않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상담해 드리는데요. 어, 도시 어르신들하고 농촌 어르신들하고 상담하면서 느낀 점은 서로의 삶에 대해서 동경을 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도시 어르신들은 아, 내가 나중에 언젠가는 농촌에 가서 좀 살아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얘기들 하시고요. 농촌 어르신들도 어, 거기 서울 가니까 참 따뜻하고 좋던데요 이런 말씀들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복지를 하는 입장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이분들이 거처를 옮기시는 건 어렵겠지만 결연을 맺어드려서 어떤 한 프로그램 또는 프로젝트의 형태로서 이분들이 일 대일로 연결이 되시면 한 집에서 한 달씩 살아보기 이런 체험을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어르신들 대상으로 농촌에서 한 달 살아보기 또는 농촌 노인들이 도시에서 한 달 살아보기 이런 걸 한번 해볼까 하고 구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사례 중에 첫 번째 사례는 농촌에서 살고 계신 어르신 사례인데요. 너무 외로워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례 이야기 나눠볼게요. 이 어르신은 연세가 칠십오 세 되셨어요. 근데 할아버지신데 건강하세요. 어르신이 젊었을 때 결혼을 하셨는데 조금 그 늦은 나이에 하셨대요. 그때 당시 나이로는 늦은 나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스물다섯 살 정도 되셨을 때 결혼을 하셨답니다. 그래서 슬하에 자녀를 삼남 이녀를 두셨는데 막내 자녀가 열 살쯤 되던 해에 아내 되시는 분이 병으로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혼자서, 아버지 혼자서 오남매를 열심히 키워오신 그런 어르신이세요. 참 인자하시고 또 성실함이 굉장히 강하신 그런 분이셨던 것 같습니다. 이 어르신은 지금도, 어, 논농사도 하시고요. 밭농사도 하시고 게다가 벌을 키우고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 이제 벌에서 나온 꿀을 팔아서 또 생활도 하시고 이러고 있습니다. 근데 자녀들 입장에서 볼 때는 연세가 많아지신 아버지가 아직도 농사일 지으시면서 농촌에서 혼자 살고 있으니까 큰아들도 그렇고 뭐 딸들도 그렇고 아버지 우리 집에 와서 이제 같이 사세요. 농사 그만 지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신대요. 근데 할아버지는 싫다고 대답하셨대요. 야, 내가 여기 있으니까 일도 하고 좋고 그리고 혼자 사니까 얼마나 편한데 너희는 그런 얘기를 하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혼자의 생활을 마음껏 즐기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르신이 그런 이제 농촌에서의 생활을 즐기시기도 하지만 논농사에서 나온 거, 뭐 쌀이며 이런 거, 또 밭농사에서 나온 거, 고구마나 뭐 이런 것들 잔뜩 이렇게 챙겨갖고 자녀들 집에 보내주는 거, 그것만 해도 어르신은 마음이 꽉 찬 것처럼 너무 뿌듯하시더래요. 그러니까 그게 낙이신 것 같아요. 열심히 농사 짓고 또 거기서 수확된 거 자녀들한테 보내주고 자녀들이 열심히 먹는 걸 보면 또 마음이 꽉 찬 것 같고 이렇게 일상을 즐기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 어르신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가 하면, 선생님, 낮에는요 제가 열심히 열심히 지내요. 농사도 짓고 또 친구들도 만나고 즐겁게 지내는데요. 선생님, 저는 저녁이 이게 문제예요. 저녁이 되면 좀 외로워요. 라고 말씀을 하셔요. 근데 요즘 겨울이다 보니까 해도 빨리 지고 저녁이 밤이 너무 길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르신은 그 긴긴 밤을 혼자 지낸다는 게 너무 외롭고 적적하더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자녀들 뭐 명절 때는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아, 명절 때는 제가 광주에 살고 있는 큰아들 집에 가서 며칠 지내고 옵니다. 그래, 그때는 괜찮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또 그러면 어르신 뭐, 어, 생신이라든가 이런 기념일이나 이럴 때는 어떠세요? 그랬더니, 아, 그때는 그냥 일반 뭐 내 생일이나 제사 이런, 이런 거 있을 때는 자녀들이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며칠씩 좀 지내다 가기도 하고, 어쨌든 함께 보내니까 외롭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매일매일 그 별일 없는 날의 일상, 그때 야간이 어, 제일 적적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르신 식사는 어떻게 해서 드세요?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음, 밥은 그냥 내가 지어 먹어요. 그건 어렵지 않더라고요. 전기밥솥이 다 해주던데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맞습니다. 그 기술, 간단한 기술만 익히시면 밥 해 드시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어르신 반찬은 어떻게 하세요? 그랬더니, 아, 반찬은 이쪽에 광주에 살고 있는 큰 며느리가 한 달에 두 번씩 해갖고 와서 냉장고 꽉꽉 채워줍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럼 어르신 생활비는 어떻게 조달하세요? 그랬더니, 아이 뭐 농촌에서 할아버지 혼자 사는데 생활비랄 게 뭐 필요한 게 있나요? 나 그냥 농사 지으면서 들어오는 수입하고요. 꿀 팔아서 들어오는 수입하고 그것만 해도 충분한데 애들이 용돈이라고 애들이 다섯 명이나 되니까 조금씩 보내주는 것도 그것도 크더라고요. 나는 경제적으로는 부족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마음만 조금 부족해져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녁이 참 문제인데 선생님 저 이 긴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 게 좋을지 모르겠어서 요즘 많이 생각해요. 낮에 그리고 일하고 친구 만나고 들어온 다음에 저녁에 밥 해 먹고 그리고 혼자 누워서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아, 그냥 아들내가 같이 살자고 할 때 같이 산다고 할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상담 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이 어르신 상담 받으면서 아, 진짜 농촌 어르신들은 해 딱 떨어지면 그냥 깜깜하잖아요.
해 딱 떨어진 다음에 밖에 창문 딱 열어보면 그냥 깜깜한 허벌판이니까 적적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도심에 살고 있는, 도시에 살고 있는 어르신들은 해 떨어지면 어떻게 하시나 봤더니 아이, 도시 어르신들도 그렇게 크게 다른 모습들은 아니에요. 도시 어르신들도 비슷한 상담을 가끔 해오시거든요. 어떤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하세요. 버전이 살짝 다르기는 한데요. 낮에는 복지관 가서 프로그램도 이용하시고 열심히 즐기신대요. 근데 이제 그 끝나고 다섯 시, 여섯 시에 끝나고 집으로 귀가를 하시면 집 현관 문 딱 열 때부터 이 서늘함이나 쓸쓸함이 확 밀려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도시 어르신들도 저녁 시간이 외롭기는 마찬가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농촌 어르신이다, 도시 어르신이다 이거의 문제보다는 그거보다는 독거 노인이시냐 아니면 함께 사는 가족이 한 명이라도 더 있을까? 요거의 문제도 큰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우리나라의 구조로 봤을 때는 농촌 어르신들에 대한 복지가 더 열악한 건 사실입니다. 일단은 복지관을 조금 아까 예를 들어드렸는데 대도시 같은 경우는 복지관이 상당히 많아요. 대도시라고 일컬었지만 콕 집어서 우리가 서울을 생각해 볼까요? 서울에는 노인종합복지관이 삼십 개가 넘는 복지관들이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 개가 넘는다? 서울에는 이십오 개 구가 있다? 그러면 문 밖에 딱 신발 신고 나가면 가까운 곳에, 멀지 않은 곳에 복지관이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제가 복지관에 대한 말씀은 몇 번을 드렸지만 복지관에 가시면 프로그램이 백 개도 넘게 있어요. 백 개가 넘게 있어서 무지 많습니다. 이거를 강조하려고 드린 말씀이 아니고 뭔가가 프로그램이 백 개 정도 있다라고 하면 백 개쯤 되면 그 안에 내가, 음, 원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도 반드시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많으니까. 그 안에 내가 싫어하는 프로그램도 있지만 내가 좋아하는 프로그램, 어, 이용해보니까 참 좋더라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꼭 있을 거라는 그런 얘기죠. 근데 농촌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복지관 한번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될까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어떻게 가야 될까를 생각하기 이전에 복지관이라는 데가 있어? 어, 우리 마을에 그런 게 있어? 라는 생각을 하시게 돼요. 물론 우리 마을에 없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우리 마을에 있는 경우는 아, 이런 경우예요. 노인종합복지관 아니고요. 자, 우리가 노인종합복지관이 있고 그 밑에 종합자 빼고 노인복지관이 있어요. 또는 노인복지센터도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규모가 더 작은 곳, 노인복지회관이죠. 그러니까 농촌에 있는 노인복지관의 개념은 노인종합복지관하고는 좀 거리가 멀게 노인복지회관, 즉 얘기하다 보면 마을회관의 형태인데 어르신들이 농촌에는 많으시니까 그분들이 주로 모이셔서 노인복지회관의 형태를 띠고 있는 그런 곳이겠죠. 그래서 저는 농촌 노인들을 위한 복지가 조금 수준이 올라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에서 올라가야 된다는 수준에는 양적인 부분의 발전하고 질적인 부분의 발전하고 함께 이루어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어요. 일단 농촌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관, 여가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또 여가나 문화 또는 신체, 체력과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 즐길 수 있는 복지관이 일단은 양적으로 많아져야 될 것 같아요. 양적으로 채워져야 그 다음에 이제 질적으로 수준을 올리는 그런 노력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농촌 노인들을 위한 복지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그 몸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주야간 보호센터가 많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이 주야간 보호센터가 밤 열 시까지 운영하거든요. 예전에는 여섯 시까지였는데 이제는 밤 열 시까지 운영을 해요. 근데 주야간 복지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노인을 대상으로 주야간 보호센터가 있다고 하면 저는 서울도 마찬가지고 대도시도 마찬가지고 농촌도 주야간 노인복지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여섯 시 이후에 노인들은 잘 지내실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시간이 더 외로우실 수 있어서 저는 노인복지관도 모든 노인복지관이 다 그래야 된다는 아니지만 가다가 하나씩 일부의 노인복지관은 밤 열 시까지 운영해주는 복지관이 있으면 노인복지를 위해서 정말 꼭 필요한 그런 그 기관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봤습니다. 지금 이 어르신과 제가 상담을 할 때는 일단은 사회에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 저녁 시간대에 대한 노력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도움도 드렸고요. 또 어르신이 개인적으로 사회적으로 야간에 대한 복지가 잘 갖추어져 있지 않다고 하면 어르신이 나 스스로 나를 위한 야간 복지를 내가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긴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어르신이 컴퓨터를 좀 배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런 말씀도 드렸어요. 그러면 컴퓨터를 배우시면 컴퓨터를 통해서 뭐 어디 여행 간 그런 것도 보실 수가 있고 내가 관심 있는 거에 대해서 익히실 수도 있고요.
어, 어학에 관심이 많다. 그러면 컴퓨터를 통해서 어학 공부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내가 나중에 어디 여행을 가고 싶다 하면 그 지역에 대한 정보도 동영상으로서 컴퓨터로 또 보실 수도 있고 하니까 저는 컴퓨터를 좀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어르신이 그 컴퓨터를 그럼 어떻게 배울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그 다음은 사회가 해줘야 되는 거죠. 어르신이 내가 컴퓨터를 배워서 이 긴긴 시간을 조금 활용해 봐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잡수셨다면 복지관이 요즘 찾아가는 서비스에서 찾아가는 복지관 이런 프로그램들 가끔 하거든요. 자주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런 복지관 프로그램들이 한 번씩 찾아갔을 때 농촌 지역에서 뭐 한 달에 두 번도 좋고요. 한 달에 한 번도 좋아요. 컴퓨터 프로그램을 개설을 해주면 농촌 어르신들이 또 관심 있는 동기부여가 된 어르신들이 컴퓨터를 배우실 수 있어서 긴긴 시간을 좀 잘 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가져봤어요. 또 하나는 어르신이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그 노력 중에 하나가 어, 낮에는 친구분들 만난다고 했는데 저녁에는 헤어지시잖아요. 근데 어르신만 그런 생각 하신 게 아니고 제 생각에는 그 친구분들 중에 많은 분들도 저녁 시간이 너무 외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 친구분들이 저녁 식사도 함께 하시고 담소도 좀 나누시고 그러다가 헤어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계속 이어진 거죠. 그러면 다 좋은데 밤이 깊어지고 하면 이분들이 식사하고 담소 나누다가 각자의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너무 깜깜하고 또 그렇지 않을까 하면 그러면 그 집에서 같이 주무셔야 될까 뭐 이런 생각까지 귀결이 됐거든요. 그래서 음, 농촌 지역에서는 실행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모든 농촌 지역이 아니라 지금은 시범 사업조로 몇몇 개의 일부 농촌 지역에서만 하고 있는 게 노인들이 공동으로 모여서 생활하시는 공동생활센터 뭐 이런 데 이런 곳들이 지금 만들어져 있어서 그게 조금 양적으로 숫자적으로 확대가 돼서 많은, 그러니까 일부 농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농촌 지역에는 노인 공동생활 홈 이런 것들이 갖추어져 있다면 어르신들이 이렇게 좀 적적한 시기라든가 아니면 한겨울 아니면 한여름 이럴 때는 같이 모여서 지내시고 주무시는 것도 같이 하시고 이러면 마음도 좀 채워지실 수 있고 해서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어, 독거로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야간에만, 낮에 말고, 낮에는 잘들 지내시니까 야간에만 전화를 걸어드려서 상담을 해드리는, 그날 어떻게 지내셨는지 어르신이 일기 쓰듯이 이 전화기에다 대고 나 오늘 이렇게 이렇게 지냈고 밥도 이렇게 잘 먹었고 이렇게 지냈습니다. 또는 나 오늘 이런 일이 있어서 조금 속상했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정말 일기 쓰듯이 할 수 있는 야간 상담센터가 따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희도 그런 역할을 예전에 해드리기는 했는데 이게 조금 더 체계화되어서 어, 어떤 상담센터가 아침부터 야간까지 계속 운영이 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고요. 이렇게 독거노인들 또는 농촌에서 독거로 살아가시는 어르신들을 대상자로 선별을 해서 그분들에게 매일 저녁 일정한 시간에 전화를 상담센터가 어르신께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들 사회에 좀 만들어졌으면 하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또 하나는 이 어르신이 지금 독거로 지내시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는 독거노인 생활지원사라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독거 어르신들에게 어, 안부도 여쭤봐 주시고요. 또 고독사 같은 것도 방지하고, 또는 독거 어르신인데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라고 하면 그분들을 위한 가사라든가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도 제공해주는 분들이 생활지원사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알아봐서 이 어르신 댁에 정기적으로 가셔서 좀 이야기를 나눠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물론 그분들은 야간에 가지 않으시고 주간에 가시겠지만 그래도 누구하고 속 깊은 얘기를 꺼내놓고 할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인 것 같아서 일단 생활지원사 선생님은 연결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녀분들하고 잘 좀 의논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린 게 이 어르신이 무슨 말씀하셨냐면, 아, 옆에 누구라도 한 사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씀을 얼핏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에, 아, 이 어르신은 혹시 이성 친구 또는 재혼에 대한 생각을 갖고 계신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조금 더 자세히 여쭤봤더니 그런 생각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노년기의 재혼은 물론 젊은 분들이 재혼하시는 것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하겠지만 노년기의 재혼은요, 어르신이 신중에 신중을 기한다 해도 자녀들의 반대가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르신이 그 마음을 저한테 살짝 열어 보여주셨던 터라 자녀분들하고도 이 얘기를 조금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찬성이에요. 노년기의 이성교제 급하게 이루어지는 거는 반대고요. 서서히 서서히 좋은 분하고 오랫동안 교제를 하시다가 그냥 교제하시는 상태로만 계속 이어지셔도 좋겠고요. 그렇게 하다가 정말 서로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게 됐는데도 너무너무 좋다라고 하면 그때는 함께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시간을 굉장히 충분히 갖고 진행하시는 게 더 좋을 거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르신 이렇게 보면서 저는 이제 좀 그 상담을 해드렸지만 저희한테 상담하실 때 어르신들이 무슨 뭐 좋은 일이 있어서 자랑하려고 상담을 하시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런 경우는 없고 뭐가 고민이 돼요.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해서 여러 날 곰곰이 생각하시다가 그거를 이제 해결이 안 되니까 어, 고민을 좀 털어놓으려고 저희한테 상담하시는 경우거든요. 근데 이 어르신 같은 경우는 참 좋았던 게 일단 노년기에 어떻게 보면 글쎄요, 노년기에 돈이 더 중요할까요? 겨-, 건강이 더 중요할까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건강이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어르신은 상당히 건강한 분이셨습니다. 상당히 건강하셔서 아직까지도 여러 농사를 지으시는 거예요. 논농사, 밭농사, 또 벌 키우는 것까지. 그래서 어르신이 마음은 조금 외로우실지 몰라도 건강이 지금 채워져 있기 때문에 이 이후에 더 많은 활동을 하시면서 외로운 마음을 채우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상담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아마 어르신이 컴퓨터도 배우려고 알아보실 거고요. 그러면 어르신 어, 어디다 알아보실래요? 컴퓨터 배우는 거 어디 가서 물어보실래요? 라고 질문을 드렸더니 글쎄 어디 가서 알아봐야 될까? 이렇게 하시길래 어르신 집에서 제일 가까운 관공서가 뭐가 있어요? 보건소가 있어요? 아니면 면사무소가 있어요? 라고 여쭤봤더니 어, 보건소도 있고 면사무소도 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하셔서 그러면 면사무소 아니면 주민센터 이런 곳 가셔서 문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거보다 경찰서가 더 가까이 있다, 지구대가 더 가까이 있다. 그러면 어르신 거기 가서 앞으로 소소한 거 뭐 필요한 거 있을 때 거기 가서 문의를 하시면 그분들이 다 해주실 수는 없지만 그거를 해줄 수 있는 곳과 연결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어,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필요한 게 있을 때 알아보고 그거를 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다? 그러면은 걱정이 없어요. 근데 내가 어떤 게 필요한데 아이, 이거는 구할 수 없어. 이거는 해결할 수 없어 라고 포기하고 사실 때가 제일 힘든 경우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어르신께는 제가 그거를 찾아서 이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어르신은 당분간 고민이나 무슨 소소한 문제가 생기면 아마 지금 말씀드린 관공서를 찾아가셔서 도움을 요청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연세가 드셨어도 내가 자녀들에게는 절대 어, 짐이 되기 싫습니다 라고 해서 저희에게 독립적으로 살아가기 위한 어떤 그런 방법을 문의하셨던 할아버지 사례예요.
음, 할아버님이 혼자 되셔서 어, 한두 명의 자녀도 아니고 온, 어, 삼남 이녀를 열심히 키워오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할아버님이 책임감도 강하시고 건강하시고 칠십오 세지만 참 젊은 노인으로 활기차게 살아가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상담 마치면서도 어, 흐뭇했던 그런 사례였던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